티스토리 깨달음의 길 삼십사. 지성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구일 열한 시 이십육 분. 마음자리가 어디일까요? 우리가 늘 쓰고 있는 마음이라는 거 어디서 나오고 어디로 사라지는 걸까요? 있기는 있는 걸까요? 쓰고 있는 걸 보니 있는 건 분명하니 없다고 할 수는 없죠. 분명히 있죠. 그런데 부처님이나 성불님들은 왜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라고 할까요? 그렇다고 딱 잘라서 있다고 하지도 않을까요? 애매한 소리만 하니 우리같이 우매한 사람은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헷갈리죠. 있다고 하자니 형체가 없고 없다고 하자니 보이지는 않아도 분명히 있고 숨을 쉬는 걸 보니 공기가 있고 공기가 있는 것 같은데 보이지도 잡히지도 않으니 없다 할 수도 있는 것이다. 내 몸뚱이는 보이니까 있는 것이고 있는 몸뚱이를 움직이게 하는 게 보이지 않지만 나를 끌고 다니고 생각하고 알게 하는 마음이란 게 있다. 보이지 않지만 분자와 원자가 운행을 하고 있는 것처럼 내 마음이 분명히 존재한다. 그런데 그 마음의 진짜 모습은 어떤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마음은 옳은 내 본마음이 아니라 그림자와 같은 것이다. 나의 그림자, 내 모습과 닮은 그림자. 분명히 내가 맞는데 진짜 나가 아니다. 그렇다고 내가 아닌 것도 아니다. 내가 움직이면 따라오니까 우리가 지금 보고 쓰고 있는 이 마음은 그런 것이다. 실체가 아닌 것이다. 그럼 실체는 어떤가? 그 실체의 능력은 반야심경에 그대로 적어놨다. 아주 아주 상세하게 그 실체의 모습을 보지 않았다면 알 수 없는 것들을 부처님은 보시고 그대로 적어놓으셨다. 보고 알라고 알아보시라고. 그리고 그 길을 따라서 찾아오라고 약도까지 상세하게 가르쳐 주셨다. 자, 보아라. 순서대로 잘 보고 찾아오너라 하시면서, 하지만 그 길을 따라 찾아오는 이가 없다. 보는 부처님마다 또 짚어주고 또 가르쳐주고 반복 반복 핵심만 찍어줘도 모른다. 그 문제의 답을 풀면은 훤히 보이는데 답을 못 푼다. 방식대로 따라하면 되는데도 자기 멋대로 자기 편한 대로 문제를 풀려고 하니 안 풀릴 뿐이다. 반야심경에 우리 본 모습을 서술해 놓은 것을 보자. 그 자리엔 더하고 덜할 것도 없고, 그 자리엔 공포와 두려움도 없고, 그 자리엔 무한계 무의식계도 없고, 그 자리엔 무무명 무무명진, 그 자리엔 무노사 영무노사진, 그 자리엔 무지 영무득하는 것도 얻은 것도 없다. 그 자리엔이 무소득고 그렇다고 얻은 바도 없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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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없다 하신다. 왜? 진짜로 없기 때문에 모든 것이 딱 끊어진 자리.
완전하게 딱 끊어져야 들어갈 수 있으니, 의식하는 것마저도 없어야 무의식에 들어야 볼 수 있으니, 완전한 진공이 되어야 진짜 나를 만날 수 있다. 거기에 한번 들어간 적이 있다. 몇 시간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자리다. 노사가 안 일어난다. 그 순간에 딱 멈춰 있다. 시간과 공간을 벗어나 있으니 시간이 멈춘 상태의 그 공간에 나는 없는 상태. 몇 년이 지나도 백 년이 지나도 시간의 흐름에 지배를 안 받는다. 그렇다고 죽은 것도 아니요, 산 것도 아니다. 완전한 진공 상태에 들어가 있을 뿐 그대로 수십 년이 지나도 그대로 있는 것이다. 변하지도 늙지도 죽지도 숨쉬지도 않는다. 우주의 어느 부분에 진입하면 부패도 안 되고 산화도 안 되고 썩지도 않고 그때 그 모습 그대로 수십억 년이 지나도 그대로 있는 곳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딱 그대로다. 거기엔 안 늙는다, 안 죽는다. 변화가 없다. 완전 진공 상태로 밀봉된 것처럼 진공에 머물고 있는 것이다. 아무리 오래 앉아 있었다고 해도 배도 안 고프고 다리도 안 아프고 모든 세포 자체가 그대로 진공 속에 쑥 들어가 있는데 변할 수가 없다. 변한다면 진공이 아닌 것이다. 그 속에 다 없다는 것을 말해놓은 것이다. 무노사 역무 노사진 늙고 죽음이 다한 것도 없다는 거, 이것이 이 자리다. 다한 게 아니다. 아직 그대로 있다. 다한 게 아닌 것이다. 그리고 아는 것도 없다. 그리고 얻은 것도 없다. 그렇다고 얻지 않은 것도 없다. 이것이 무지역무득 이무소득고다. 그런데 얻은 것도 없고 아는 것도 없다. 달라진 것도 없다. 그렇지만 그 진공에 들어가 본 거와 들어가 보지 않은 거와는 하늘과 땅 차이다. 그래서 부처님들은 얻을 것도 없고 깨달은 것도 없고 아는 것도 없다 하신다. 없으니까. 분명히 없다. 내가 챙겨온 게 달라진 게 없으니까. 그냥 걸림없고 여여하고 집착하지 않고 의심하지 않고 찾아서 헤매지 않으니 반야심경의 마지막에 집착하지 않고 헛된 생각을 하지 않고 완전한 열반에 드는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은가? 반야심경은 완전한 공에 이르는 과정을 상세하게 낱낱이 가르쳐주신 경이다. 깨달음의 그 끝이 내 마음이 공 가운데 여여하게 머물 수 있을 때인 것이다. 공을 떠나서는 도가 아닌 것이다. 제가 본 것을 제대로 표현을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표현력도 부족하고 학문도 짧다 보니 전달력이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부족하지만 본 그대로 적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